육아휴직 중에도 국민연금을 내야 하나요? 육아휴직 중에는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원하는 경우 추후에 가입 기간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국가에서 보험료를 지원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육아휴직 중 국민연금 납부 여부. 의무 납부 아님. 육아휴직 동안은 급여를 받지 않으므로 국민연금 보험료도 자동으로 납부되지 않음. 즉, 회사에서도 연금 보험료를 공제하지 않음. 가입기간 인정제도 국가 지원. 육아휴직 동안에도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유지하고 싶은 경우 신청하면 국가에서 지원. 자격 요건 만 구 세 이하의 자녀를 둔 근로자가 육아휴직을 한 경우. 지원 내용: 육아휴직 기간 최대 삼 년 동안 연금 보험료의 최소 오십 퍼센트 최대 백 퍼센트를 국가가 부담. 신청 방법: 근무 중인 회사에서 국민연금공단에 신청. 자발적 납부 임의 계속가입. 육아휴직 동안 국민연금을 계속 납부하고 싶다면 본인이 직접 납부 임의 계속가입 가능. 하지만 필수는 아님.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중요한 이유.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길수록 나중에 받을 연금액이 많아짐. 육아휴직 기간을 인정받지 않으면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줄어들어 연금 수령액이 감소할 수 있음. 따라서 연금 가입 기간을 유지하려면 국가 지원을 받거나 본인이 납부하는 방법을 고려해야 함. 어떻게 신청하나요? 신청 대상: 육아휴직을 하는 직장가입자 근로자. 신청 방법: 근무 중인 회사가 국민연금공단에 신청. 지원 비율 기본 오십 퍼센트 지원, 소득 수준에 따라 최대 백 퍼센트까지 지원 가능. 기간 최대 삼 년, 자녀 한 명당 삼 년까지 인정. 주의할 점. 육아휴직 후 복직하지 않고 퇴사하면 더 이상 직장 가입자로 인정되지 않으므로 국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됨. 사업장 회사에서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 적용되지 않으므로 회사의 신청 여부를 확인해야 함. 요약: 육아휴직 중에는 국민연금을 꼭 낼 필요는 없지만 국가 지원을 받아 가입기간을 유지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음.